안녕하세요, 신차왕 칸지입니다. 영상 찍고 있는 기준 이제 약 4시간 뒤 정도면 대한민국과 요르단의 아시안컵 4강전이 펼쳐지는 시간인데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얼마 전 출시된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신차왕 칸지는 신차 패키지 전문 브랜드 카스페이스, 신차 살 땐 카동, 제네시스 GV80 넘버원 동호회 GV80 멤버스와 함께합니다. 사실 풀 체인지도 아니고 부분 변경 모델이라서 크게 변하는 부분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출시 행사 및 시승 행사도 참여하지 않았었는데요. 그렇게 그냥 제 채널에서는 따로 영상을 제작하지 않으려고 생각했던 차인데, 얼마 전 정말 친한 지인이 설 연휴 동안 한번 타보지 않겠느냐 연락이 와서 오랜만에 지인 얼굴도 볼 겸 아무 생각 없이 차를 가지고 왔는데, 와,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기존 GV80도 출시 당시 정말 매력적인 차였지만 당시에는 정말 이 가격의 국산차를 내 돈 주고 사라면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솔직히 있었는데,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진짜 얼마 타보지도 않았는데 구매 욕구가 뿜뿜 솟아오르는 너무나도 탐이 날 정도였습니다. 그럼 뭐가 그렇게 좋으냐? 일단 이 녀석 이야기부터 무조건 먼저 하고 가야 할 것 같네요. 바로 운전석부터 실내 중앙까지 길게 이어지는 27.2인치의 OLED 디스플레이 패널의 압도적인 존재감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는데요. 최근 현대기아차에서는 CCNC가 적용된 각각의 12.3인치의 계기반과 내비게이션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밀고 있는 반면에, 최근 출시된 제네시스 G80, GV80에서는 보다 한층 더 진보된 CCIC 기능을 적용시킨 일체형 디스플레이 패널로 차별화를 확실하게 가져가는 모습이죠. 일단 디스플레이상에 구현되는 이미지들의 고급화는 물론이고 계기반과 내비게이션 사이에 있는 경계를 아예 없애버려 와이드하게 디스플레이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이 차가 가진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사용을 하면서 증강현실 화면을 계기반 쪽 디스플레이에 띄워 보다 화려한 활용이 가능하였고, 제네시스에서만 기능이 적용된 네온 와이드 모드를 적용하면 지금까지 국산차에서는 볼 수 없었던 광활한 내비 화면 기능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역시 너무나도 매력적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이제는 정말 이 프리미엄 SUV급에서 꽤 가성비 있는 차가 되었습니다. 아니, 기존 모델에서 450만 원이나 올랐는데 웬 가성비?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꼭 무조건 비싸졌다라고 하기엔 기본적으로 적용된 사양들이 꽤 있습니다. 우선 4P 브레이크가 전 모델 기본 사양으로 적용으로 변경되었고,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MLA 헤드램프 역시도 기본으로 적용되게 됩니다.
보통 이러한 요소들로 등급의 차이를 가져가곤 했는데 인상적인 부분이죠. 일부 차종의 경우 그릴 모양으로 등급의 차별화를 주고 하는 것과는 달리 이번에 새로 디자인된 두 줄 형태의 멋진 G 매트릭스 그릴 역시도 등급 상관없이 기본 적용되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 차량의 외관의 경우 휠 디자인을 제외하고는 깡통 모델이나 풀옵션 등급이나 거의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꽤 혜자스럽게 기본 사양들을 구성해서 나와주었습니다. 특히 실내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27인치 OLED 디스플레이 역시 기본 사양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더해 가격적인 가치를 따져본다면 가격 인상폭은 어느 정도 분명 이해가 가는 부분이죠. 물론 이번 제네시스 GV80 페이스리프트를 풀옵션으로 구매하게 되면 무려 1억 850만 원이라는 억대의 차량이 됩니다. BMW X6가 1억 2천인데 그럴 거면 X6 사는 게 더 낫지 않아요? 하실 수 있는데 GV80은 굳이 풀옵션으로 살 필요까지는 없는 차입니다. 만약 나는 무조건 풀옵션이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X6나 GLE 쿠페 같은 차량도 고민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GV80의 경우 8천만 원 중반대 정도로만 구매하더라도 실용성 있는 옵션들 꽤 넣고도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가격대라면 분명 경쟁 프리미엄 SUV 모델들에게도 충분히 가성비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새 차 구매하시나요? 카동의 실시간 금융 데이터 분석으로 금리는 낮게, 캐시백은 높게, 전문 매니저를 통한 견적 비교와 계약을 한 번에, 이 모든 혜택을 카동에서 한 번에, 새 차 살 때 카동 잊지 마세요. 이렇게 또 자신있게 괜찮은 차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차가 가진 상당히 잘 만들어진 주행 성능 및 승차감 때문입니다. 제가 솔직히 모든 제네시스 라인업 차량들이 좋다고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만, 제네시스 중에서도 G80과 GV80은 진짜 국산차 어떠한 모든 세단과 SUV를 들이대도 무조건 더 좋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차별화된 성능을 느껴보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이번 페리된 모델이 아니라 기존 모델을 타보셨던 분들이라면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게 진짜 현대에서 만든 차 맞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미 탈국산차 수준의 차량을 만들어냈다는 건 많은 분들이 이미 공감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괜히 이 프리미엄급 차량 구매에 있어서 예전처럼 무조건 독삼사 수입차가 아닌 제네시스 GV80과 G80을 사는 빈도가 점점 높아지는 건 역시 분명 이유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이렇게 GV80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제 첫인상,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찌 보면 좀 찬양 비스무리한 영상이 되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신차 정보 계속해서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